아버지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온 세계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거룩한 말씀 속에 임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 아버지 새 일을 이룩하여 주시고 아름답게 나아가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시고 할렐루야, 영광의 역사 가득하도록 복되게 능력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0절 말씀부터 14절까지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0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인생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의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들에 대한 그런 때를, 기회를 잡으려고 많이 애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잡으려고 많이 애를 쓰는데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오늘을 희생시키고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있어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할 때 오늘을 희생시키라고 말하지 않고 오늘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때 내일도 그와 같이 기쁨과 즐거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을 희생시켜 놓고 보면 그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잃어버리는 경우들을 볼 수 있으니까 오늘을 희생시키지 말고 내가 고통 있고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즐거움으로 그날을 즐거움으로 사는 그런 축복이 될 때 내일 또 즐거움이 되는 이 은혜가 우리에게 다가서도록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회는 언제냐라고 하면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내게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 기회를 주시는 것인데 이것을 잘 선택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처도 받고 또 우리의 고통도 받고 그렇게 하지만은 그것을 잊어버릴 수 유일한 방법은 모든 걱정, 근심을 맡겨버리라는 거예요. 맡겨버리라는 거예요. 맡기면서 오늘을 살아갈 때 기회는 언제든지 나에게 찾아오는 것이고 그 역사는 날마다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움직인다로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을 즐겁게 살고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축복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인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데, 수고하고 노고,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시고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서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시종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우리가 다 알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맡기고 사는 거다. 그러니까 처음과 나중, 그리고 어떤 삶에 대하여 다 알고 있으면 그 사람이 참 잘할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 알고 있으면 우리는 교만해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도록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잘 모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목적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아멘.
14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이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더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게. 잘 모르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는 거다.
아멘.
새벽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바로 우리가 다 알고 있으면 기도 안 할 거예요. 다 잘 되고 있으면 기도 안 할 거예요. 때에 따라서는 뭔가 좀 비어있는 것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뭔가 어려운 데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뭐 잘 때도 있고, 또 잘못 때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고 하는 이것은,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축복이 되는 것이니까 날마다 새로워지는 아름다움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찾아가는 것, 찾아가는 그 즐거움, 찾아내는 즐거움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찾아내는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찾아내는 즐거움.
그래서 내가 웃어야 될 때가 있고 울어야 될 때가 있어요. 웃어야 될 때가 있고 울어야 될 때가 있는데 어떨 때 웃어야 되느냐라고 하면 나에게 기가 막힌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 참 기가 막히네. 아, 이거 참 가슴이 답답함에도 불구하고 기가 막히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럴 때 내가 오히려 더 반대로 웃을 수 있어야 된다. 여유를 가지라 그 말이에요. 우리의 삶에 여유를 갖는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유를 못 가지면 오늘을 즐겁게 못 삽니다. 오늘을 즐겁게 못 살고 계속적으로 걱정 근심하다가 이제 미래까지 가는, 내일까지 가는 그런 상황을 우리에게 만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먹는 즐거움을 주셨을 때 잘 먹고 있어야 되는데 먹으면서도 막 걱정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행복하지 않는 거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먹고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기뻐했을 때 기뻐하고 오히려 막 가슴이 답답하고 멍멍할 때 오히려 더 웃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슬퍼함에도 슬픈 일이 있는데도 내가 오히려 더 그냥 웃어버릴 수 있고, 네. 나에게 막 억울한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오히려 그냥 차라리 웃어버리면 오히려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13절 같이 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선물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이라고 하는 이 순간을 통하여 나에게 선물을 주셨다고 믿으셔야 돼요. 선물. 예. 기도하면서도 기도거리가 있으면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눈 뜨고 나면 또 걱정이 또 눈앞에 금방 현실적으로 다가서요. 그래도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염려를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이 순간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웃는 것이 웃는 것이 웃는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많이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웃는 것이 웃는 것이 아니다. 왜? 속상한 일이 많다는 거죠. 예. 괴로운 일이 많다는 거죠. 슬픈 일이 많다는 거죠. 근데 나에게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지금 낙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 이것을 놓치면 안 되니까 낙을 누리는 것, 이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니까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걱정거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순간 내가 낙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와 우리에게 그런 감사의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것이 오히려 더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더 새로워졌어요. 그래서 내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뭘 의미해 주려고 하느냐라고 하면 새로운 길을 열어주려고 하는 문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새로운 것을 열어주기 위한 그런 문이 문 앞에 있는 거예요.
그 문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있다고 하는 거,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거, 야, 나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려고 그 문을 만들어 놨구나. 이것만 통과하자. 이것만 통과하자. 이것만 통과하면 새로운 길이 반드시 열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낙을 누리는 거, 하나님이 이 순간을 이걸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이걸 선택 못하고 고난을, 고통을, 괴로움을 선택하라고 하고 있으면 나에게 즐거움이 물밀듯이 밀려오니까 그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 6장에서도 너희 염려, 근심, 걱정을 다 맡겨버리라. 공중 나는 새를 봐라. 공중 나는 새를 봐라. 들의 꽃, 들꽃들을 좀 바라보기를 바란다. 그걸 보면서도 괴로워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굉장히 그걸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잘못 선택하고 있는 거죠. 꽃을 보면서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쪽 귀퉁이는 괴로움이 있으니까 잘 안 된다는 거죠. 한쪽 귀퉁이는 그냥 꽃을 보면서 막 걱정하고 근심하는 거죠. 제가 그 미국 생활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러 가는데 겉에는 웃어요. 겉에는 막 웃는데 속에서는 걱정이 있어요. 속에서는 걱정이. 그러니까 웃으면서 활동을 하긴 하는데 아이들은 막 천진난만하게 움직이는데 같이 어울려서 막 휩싸여서 할 수가 없는 거다. 할 수가 없네. 근데 뒤돌아서고 나 보니까 그때 그 순간을 즐길 걸 차라리. 그 순간도 못 즐기면서도 걱정하라고 하는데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죠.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 순간도 못 지키는. 나에게 주어진 그 순간을 못 지키면서 그것도 그 순간도 못 즐겼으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먹을 때도 막 걱정하면서 먹으니까 살이 그냥 영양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또 독이 되고 해가 되고 막 이런 경우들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미국 생활하면서 제가 억울한 일을 몇 번 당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을 당할 때마다 그 염려, 근심, 걱정 그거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막 그러면서 하는데 그것을 기도로 해결하고 또 어떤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해결하니까 오히려 더 우리에게 더 염려, 근심, 걱정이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즐기지 못하는 그런, 즐거워하지 못하는 그런 순간들을 후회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즐기기로 했어요. 어려움이 있어도 즐기고, 그 순간, 그 나에게 주는 환경들을 향해서 내가 즐거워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니까 오히려 더 문제가 해결이 더 빨라지더라는 거예요. 해결이 더 빨라지고 기도하게 되어지고 힘있게 능력있게 뻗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어떤 모임에 가도 이렇게 왜 당신은 왜 목사님 왜 이렇게 많이 못 드십니까? 라고 말하면 근심이 있으니까 그게 잘 안 들어가는 거죠. 안 들어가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 그런 즐거움이 있는데 그것을 잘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때 그 순간에 그것을 깨달으면서 자녀들에게도 말을 할 때 또 성도들에게 말을 할 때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 순간 이 순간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니까 이걸 잘 선택해서 우리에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와 생각을 우리가 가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부터 7절 말씀을 제가 참 좋아하는 대목인데, 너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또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 욥의 그 상황들을 보면, 욥의 그 욥기서를 통해서 보면 세상을 사는 지혜, 고통 속에서도 어떻게 그가 극복해 나가는가를 보면 맨 마지막에는 그가 기아장을 긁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도 뭘 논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친구들이 왔을 때 뭘 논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세상의 이치와 내용을 가지고 막 말을 하는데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그 마음속에 진짜 그 즐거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럴 수는 없는 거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에게 고통과 괴로움이 있지만 겉에서는 막 지금 곧 무너질 것처럼 보이는데 속에서는 기쁨이 있거든요. 속에서는 진짜 그 기쁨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그렇게 웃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 마음. 그 역사하심이, 그 움직임이 있도록, 그 놀라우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생각들이 오늘 우리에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은혜를 주신 것, 이것이 큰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욥의 상황들 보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막 논하는데 과학적인 이야기도 합니다. 지금 밝히고 있는 그런 과학들은 욥기서에 보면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나와요. 과학적인 이야기도 합니다. 온 우주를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들었느냐, 그런 내용들도 막 욥기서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이론은 안 돼요. 그런 내용들이 이론은 안 돼요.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그럴 분이 아니다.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너의 믿음을 보기를 원한다. 그래서 나에게 그 고통과 괴로움이 있어서 것을 기도하게 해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려고 그 역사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내가 잃어버렸던 것은, 잃어버린 것은 바로 새로운 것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믿고 구하고 찾아가라 라고 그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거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것들에 대한 거 하나님이 다 알려줬어요. 미래도 다 창창히 다 알려줬어요. 그런데 잘 못 가는 거잖아요. 뭐 때문에? 미혹하는 것들 때문에. 미혹하는 것들. 근데 그걸 잃어버려요. 읽고 나니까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축복의 역사가 생각이 나는 거죠. 그것이 억울하니까 누구를 죽이느냐? 형제를 죽이는 거죠. 억울하니까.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늘 우리에게 억울함을, 상처받음을 내려놓으시길 간절히 바라요. 내려놓아야 된다. 상처받음을. 그래야지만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런 축복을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어요. 회복할 수 있어요. 잃어버려도 다 잃어버리고 나서 억울하잖아요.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하면서 억울하잖아요. 핑계거리들이 막 생기는 거죠. 억울함을 뒤집어 씌우는 거죠. 오늘날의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그것을 회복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자꾸만 억울함을 다른 사람에게 핑계거리로 막 뒤집어 씌는 거죠. 죄를 뒤집어 씌는 거죠. 그러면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잃어버렸던 것들 다시 회복하는 것은 원망을 내려놓고 고통을 내려놓고 괴로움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맡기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겉으로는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 속에서는 기쁨이 와요. 즐거움이 와요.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길로, 축복의 길로 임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철학자들도 많은 사람들도 자기 인생을 경험해 보니까 그리고 연구해 보니까 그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너희들이 웃어야지만이, 너희가 겉으로는 내가 웃고 사람 앞에서는 울고 있지만, 사람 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그 하나님 앞에서는 울어라 라고 하는 그런 대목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울고 있으면 내가 웃게 되는 그런 즐거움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오늘의 이 시간의 고통은 내일의 기쁨을 주는 것이니까 오늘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가슴에 손 얹고 이 시간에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역사해 달라고 다 같이 통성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새 역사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오니 충만케 되기를 원하오니 새 능력이 되기를 원하오니 은총을 내려주기를 원하오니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통 속에 괴로움 속에 새로워지는 아름다움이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시고 새 일을 이룩하여 주옵소서. 기쁨과 즐거움의 낙을 누릴지어다. 생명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새 역사를 얻을지어다. 새 능력으로 임하고 새롭게 되어지고 회복되는 복을 받을지어다. 새롭게 온전케 하시고 새 역사 가운데 새 능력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아름답게 되어지는 믿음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